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에스 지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운동연구가 성훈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제 굽은 등에 좋은 어깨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측면과 후면 발달을 위한 이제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네. 네네.
자, 일단은 측면 후면을 준비한 이유가 좀 있을까요?
어, 일단은 굽은 등을 가지신 분들은 전반적으로 이제 후면 삼각근, 그리고 측면 중에서도 약간 후측면이라고 표현을 하는 그런 근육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쪽 근육들을 좀 강화시켜줘야지 어, 좀 더 굽은 등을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자기의 단점을 좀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등이 많이 굽어버리면 어깨가 말리면서 여기가 다 늘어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뒷부분과 측면을 잘 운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두 가지 운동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side lateral raise 동작을 통해서 이제 후측면 쪽, 그리고 후면도 약간 힘이 들어가죠. 이 그쪽 강화하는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 side lateral raise 동작을 하시게 되면은 한번 서볼게요.
이렇게 쓸까요?
네, 이런 식으로 서서 옆으로 이렇게 들어올리시잖아요, 보통은. 근데 이렇게 하셔도 이제 보통은 굽은 등이 그렇게 심하지 않다. 보통 플랫한 플랫 백이다 오히려. 그러면은 이쪽 측후면 쪽이라든지 후면 쪽의 개입을 통해서 같이 힘을 주면서 운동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굽은 등이 이렇게 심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버리게 되면은 후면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전면 쪽 힘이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쪽을 강화시키기보다는 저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을 강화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흉추의 신전, 이 가슴을 내밀어주는 동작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런데 이게 쓴 상태에서 가슴을 내민다는 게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유도를 할 건데, 자세 같은 경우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요. 그리고 엉덩이를 약간 뒤로 내밀어서 전방경사로 약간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흉추 신전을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그럼 팔이 약간 이렇게 앞으로 떨어져요. 이 상태에서 옆으로 그대로 벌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팔 자체가 이 화면상에도 보이겠지만 이렇게 옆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약간 뒤로 빠져요. 아, 이런 식으로 해서 힘을 이 후면 쪽과 후측면 쪽에 힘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한번 저희가 덤벨을 들고 한번 해볼게요. 네.
너무 천천히 할 필요는 없죠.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자, 열 개만 해볼까요? 하나, 오케이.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동작을 수행을 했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굽은 등이 좀 심하신 분들은 전반적으로 이 손가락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엄지하고 검지 쪽, 이쪽 부분을 힘을 좀 많이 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기 때문에 이 전면 삼각근 힘이 더 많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잡을 때 똑같이 잡되 이 새끼손가락 쪽, 힘들면 약지까지, 그래서 새끼손가락 약지 쪽에 힘을 주고 이렇게 옆으로 벌린 동작을 하게 되면은 이 상완골 자체가 바깥으로 돌아가는 외전이 좀 더 걸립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후면 쪽, 후측면 쪽에 힘이 더 잘 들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좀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면으로 한번 새끼손가락과 뭐 약지 쪽 좀 힘을 주고 해볼게요.
네. 네, 그렇죠. 네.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무릎을 약간 굽히고 엉덩이를 약간 뒤로 뺀 상태에서 여기서 흉추 신전, 어, 그리고 덤벨은 앞에 위치하면 되죠.
음. 네, 가슴 내밀고. 음, 네, 맞아요.
자, 여기서 그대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네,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리버스 플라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이 후면 삼각근 네, 개입을 주는 운동을 들어갈 건데요. 이 운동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손가락 중에서도 새끼손가락 이 부분에다가 힘을 줘서 이 상완골을 외회전시키는 거에 포커스를 좀 두고 운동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이 손잡이가 있으실 거예요. 이 손잡이 쪽에다가 이렇게 일단 손을 올려볼게요. 네, 팔을 쭉 펴신 상태에서 네, 똑같이 아까 마찬가지로 흉추의 신전, 가슴을 약간 내밀어서요. 이쪽 등, 등 쪽에다 힘을 잡아놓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 관절을 약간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보통 이 동작을 수행을 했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가슴을 내밀어서 이 견갑을 모으면서 하는 동작을 해서 후면 삼각근에 개입을 주는 방식과 약간 굽은 등을 좀 만들어서 이거를 빼내는 상태에서 이 견갑의 움직임을 제한을 하고 이쪽에 후, 후면 삼각근에 개입을 주는 방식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좋지만 이거를 할 경우에는 상부 승모근이 좀 자극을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저는 가슴을 내밀고 이렇게 흉추의 신전을 통해서 굽은 등을 해결하는 게 오늘의 포커스니까, 예, 굽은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슴을 흉추 신전 통해서 그 다음에 운동하는 방식을 저는 선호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열 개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이런 식으로. 셋, 그렇죠. 넷, 자, 다섯. 아까 말씀대로 견갑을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여섯. 견갑을 안으로 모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자, 일곱, 둘, 셋, 여덟. 그렇죠. 아홉. 오케이. 자, 열. 여기까지. 나이스.
자, 이렇게 팀장님께서 얘기하셨듯이 등을 좀 굽힌 상태로 날개뼈를 좀 빼놓고 이렇게 고립한 상태로 후면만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눠서 운동은 하실 수 있, 있어요.
네. 음.
근데 이 굽은 등을 조금 해결을 한 상태로 좀 안정화를 시켜서 먼저 연습하시는 게 더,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굽은 등을 좀 떠나서 안정화를 최대한 시켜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전체적으로 잘 하시면서 쓰시면 이후에 좀 더 고립을 했을 때도 좀 더 집중적으로 잘 하실 수 있으니까, 우선은 저는 처음에는 이렇게 먼저 연습을 하시고 나머지 잘 되실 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운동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
네.
자, 오늘은 이렇게 굽은 등에 필요한 또 측면과 후면을 배워봤고, 다음 영상은 어느 부위로 한번 배워보면 좋을까요?
네. 어, 다음 영상은 저희는 이제 가슴 쪽을 좀 할 건데요.
음, 음.
이 가슴 운동을 하게 되면은 보통 저희가 이제 굽은 등이 더 많이 일어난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 중에서도 오히려 굽은 등의 좋은 동작인 윗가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일단은 다음에는 굽은 등도 이제 가슴 운동을 잘하면 좋으니까 또 특히나 잘 안되는 윗가슴 운동을 좀 집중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렇죠.
자, 그럼 여기까지 운동의 맛을 더하다 엠에스지훈과.
운동연구가 성훈이었습니다.